오늘 말씀은 율법에 죽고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기랍니다. 제가 이 말씀을 이게 준비를 하면서 참 제 자신이 민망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성령을 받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아서 제가 성경 말씀을 쭉 뒤지는데 오늘 여러분이 같이 나눌 말씀 가운데 그 말씀을 보면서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 그러는데 성경에 보니까 예수를 믿고 난 연후에 죄 지은 자는 하나님 나라 들어가지 못한다는 구절들이 여러 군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수많은 책들을 뒤져봤는데 거기에 대해 딱 부러지게 대답을 해준 책이 없는 거예요. 예수를 믿음으로 당신은 죄사함 받았고 이제 구원받았기 때문에 여러분의 구원은 안전하다. 근데 아무리 내가 성경을 읽어봐도 그런 것 같지를 않은데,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발견, 그 발견한 말씀 갖고 전해드렸죠. 복음을 들은 사람은 네 가지로 재판을 받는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처음부터 거부한 사람은 불의한 자로 지옥에 가고, 예수를 믿어서 이제 죄사함 받고 거룩게 되고 의롭다함을 받았다가 타락한 사람은 더러운 자가 돼서 그 또한 지옥에 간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끝까지 그 말씀을 붙들면 의인이 되고, 그리고 거룩하게 산 성도들은 천국에 간다. 끝까지 여러분한테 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문제는 코리아 교회에 속한 형제 자매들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과연 성도냐 의인이냐 더러운 자냐, 그게 관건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로또처럼 던져버려가지고 어, 누구는 성도고 누구는 의인이고 누구는 더러운 자고 그럴 수는 없잖아요. 코리아 교회에 있는 사람들은 다 예수를 믿고 다 성령을 체험한 사람들이니까 불의한 자는 없다는 거 분명하고, 그렇다면 분명코 이제 코리아 교회에 있는 형제자매들 가운데 더러운 자가 없어야 되는데, 곧 믿었다가 타락한 자가 없어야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의인이 되느냐, 어떻게 해서 이기는 자가 되어야 되느냐, 그 문제 갖고 지금까지 사실 씨름해 온 거예요. 그러나 분명한 거는 이제 결론이 났어요. 여러분, 짐짓 죄를 짓는 사람은 더러운 자가 될 가능성이 커요. 고의적으로 죄를 짓는 사람도 더러운 자가 되는 거예요. 가능성이 커요. 그리고 습관적으로 죄를 짓는 사람도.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순간부터 여러분, 습관적으로 짓는 거나 짐짓 죄를 짓는 거나 고의적으로 짓는 것에 관한 한 목숨을 걸고 여러분 회개하고 싸워서 끊으셔야 돼요. 이제 제가 목숨 걸고 이 말씀 전하기로 했어요. 그러면서 아, 지난 오백 년 동안 개신교 구원론이 유사 구원파였구나. 왜냐? 예수를 믿고 나서 짐짓 죄를 짓는데 아무 소리를 안 한 거예요. 회개하면 돼. 고의적으로 죄를 져도 회개하면 돼. 습관적으로 죄를 져도 회개하면 돼.
회개를 누가 시켜주는데요? 성령이 시켜주는데 목사가 한마디로 말해 보장을 해준 거야. 신학자들이 보장을 해버린 거야. 회개하면 돼. 성령이 회개를 안 시켜주는데 어떻게 하면 회개하면 되냐고요. 여러분, 우리가 마음대로 믿을 수 있나요? 사실 여러분이 예수님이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한 것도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의 죄를 씻어주고 거룩해 하고 의롭게 한 다음에 여러분한테 믿음을 줬기 때문에 그 믿음을 받는 순간 여러분 안에서 예수님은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을 고백한 거예요. 그러지 여러분이 믿음을 만들어 가지고 고백한 게 아니란 말입니다. 회개도 똑같아요. 성령께서 회개하라고 여러분의 마음속에 부담을 줄 때 그 회개하는 메시지에 순종했을 때 회개가 터지는 거예요. 가룟 유다가 왜 회개를 하지 않고 후회하다가 죽었습니까? 가룟 유다는 이미 생명책에서 지워진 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 가룟 유다에게 회개의 영을 주지를 않으니까 가룟 유다가 후회하고 자살하고 죽은 겁니다. 여러분, 후회와 회개의 차이가 뭐라 그랬어요? 후회는 자기 잘못한 걸 반성하지만 하나님 앞에 돌아가지 못하는 거예요. 회개는요, 우리가 잘못한 것을 시인하고 예수의 피로 씻고 그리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고 하나님과 관계가 더 깊어져 가는 거예요. 이것에 대한 명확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 되는데 우리는 잘못한 걸 시인한 걸 회개로 착각하는 거예요. 후회일 수도 있어요. 사과일 수도 있고 이거는 명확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안에 정말 구원에 대한 열망이 있고 영원한 열망에 대한 영원한 생명에 대한 열망이 있는 사람은요, 자기가 지은 죄에 대해서 심각하게 정말 하나님 앞에 죄송한 마음이 있고 그리고 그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자기 안에 내적 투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 사람은 고의적으로 죄를 못 짓죠. 안에서 계속 싸우고 있으니까. 예. 근데 어떤 사람이 고의적으로 죄를 짓겠어요? 자신 안에 육신의 정욕이 있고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구원받다는 착각 속에서 오만해지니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로마서 칠 장 오 절부터 육 절 말씀으로 어, 율법에 죽고 영의 새로운 것을 섬기라는 말씀 선포하려고 합니다. 예, 로마서 칠 장 오 절부터 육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여러분, 여기서 시작이 뭐냐? 우리가 육신 안에 있을 때에는 그렇게 시작을 해요.
육신 안에 있게 되면 내가 육신에 딱 잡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됐냐? 율법대로 살려고 하는 순간 그 육신 안에 있는 원죄가 나를 딱 사로잡아 가지고 죄를 짓게 만들어 버려요. 그 죄 결과로 나는 사망에 끌려가는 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크리스찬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면 어디를 벗어나야 돼요? 육신을 벗어나야 되는 겁니다. 근데 육신을 벗어나는 길은 믿는 것만으로는 되지를 않아요. 당연히 믿어야 되겠지만 여러분, 육신을 벗어나려면 여러분 안에 와 계시는 예수의 영, 그 영을 따라서 살 때만이 육신을 벗어나요.
아멘.
여러분, 다른 그 어떤 것도 안 돼요. 금식을 해도 안 돼요. 여러분, 작정기도를 해도 안 돼요. 성경 통독해도 안 돼요. 육신이 얼마나 강력하게 일어납니까? 그런데 그 육신이 결국은 우리의 마음을 붙들고 있기 때문에 율법대로 살려고 하면 그 율법이 도리어 죄와 사망의 법이 돼가지고 나를 한마디로 말해서 정죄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을 행하려고 하는 선한 마음으로 시작을 했는데 그 율법을 지킬 능력이 내 안에 없고 도리어 육신한테 그를 붙들려 가지고 결국은 사망한테 항복을 해서 죄를 지어버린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우리가 율법이라고 하는 좋은 것을 선택을 해서 그를 지키려고 하는데 율법을 지킬 능력이 없어요. 그 대신 우리 안에 있는 왕성한 육신의 그 정욕이 우리를 사로잡아서 죄를 짓게 해버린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해서 죽었다는 이야기는 그 육신에 대해서 못 박힌 바 되었고 이제는 우리 안에 오신 예수의 생명이 우리를 끌고 가는 거예요. 이제 거꾸로. 그러니까 그 영을 따라 살다 보니까 이제는 우리가 영의 요구를 따라 살아가는, 그래서 실제로는 영의 법을 이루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죄사함 받고 의롭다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의 관건은 이제 내가 육신을 따라 살 것이냐 영을 따라 살 것이냐. 제가 이 미래세대 제자훈련하면서 아이들하고 뭐로 싸우느냐, 핸드폰이 뭐냐, 육신이냐 영이냐, 그 싸움 하잖아요. 아주 유치해요. 어떻게 보면. 어? 유튜브 보는 게 육신이냐 그 영이냐, 그 싸움이거든요. 왜? 아이들 안에 그런 육신의 정욕이 딱 발동하면 그 나머지 것들은요 아무 소용이 없어요. 심지어 예배에 나와 있어도 이 마음과 영은 딴 데가 있어요.
심지어 큐티를 해도 그래요. 그래서 김마리 간사님이 늘 쓰는 이야기에서 영혼 없는 멘트, 영혼 없는 큐티, 영혼 없는 대화, 영혼, 영혼 없는 성경 공부. 특별히 요즘 세대는 사람들이 육신에 완전히 빠져 있어가지고요, 앉아 있긴 있는데 예배 시간이든 성경 공부든 기도회든 얼마든지 육체 이탈이 가능해요. 영혼 없이 얼마든지 종교적 행위를 할 수 있어요. 앞으로는 점점 그래가요. 이건 뭐를 말하냐? 이제 신앙생활의 관건은 교회를 나오냐 안 나오냐, 기도를 하냐 안 하냐, 성경 공부하냐 안 하냐, 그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육신 안에 있느냐 영 안에 있느냐, 이것에 의해서 결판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 예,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이 부분에 관한 계속적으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기게 되면 더 이상 율법의 조종을 받지 않고 영의 법에 따라 살게 되는데, 오늘 여러분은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았다고 하는 잘못된 구원론이 성경에 의해서 어떻게 확실하게 여러분이 그것이 이제 박살이 나는가, 성경에 나온 죄의 목록을 보게 되면 명확해집니다. 자, 성경에서요, 죄의 목록이 큰 것만 해서 한 아홉 번 걸쳐 있어요. 작은 것까지 하면 한 열 번 정도 되는데, 오늘은 죄의 목록을 여러분이 하나씩 하나씩 읽고 거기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여러분 주석을 해줄 겁니다. 왜 그러냐면 성경 육십육 권 안에 인간의 죄에 대해서 이렇게 엄하게 경고를 하고 있는데, 우리는 예수를 믿어서 구원받았다는 잘못된 구원론 때문에 아까 말한 것 짐짓 죄를 짓고 고의적으로 죄를 짓고 습관적으로 죄를 지면서도 나는 성령 받았으니까, 나는 방언하니까, 나는 이게 목사니까, 나는 장로니까, 그리고 나는 봉사하고 있으니까, 나는 전도하고 있으니까, 나는 헌금하고 있으니까, 나는 선교하고 있으니까, 나는 선교사니까 내 구원은 확실히 보장된 거야 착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고질적인 죄는 계속 따라다니는 거예요. 목사님들은 무슨 죄를 짓나요? 대부분 목사님들은 일반 사람들하고 다르잖아요. 왜냐하면 직업전선에서 격리되어 있으니까. 그런데 목사님들이 자주 짓는 죄가 무슨 죄인지 아세요? 술수요, 술수. 어, 마술이라고 나와 있죠. 머리 굴리는 거. 특별히 담임 목사 청빙할 때, 노회장, 총회장 때 술수 부리는 거예요. 술수가 뭐예요? 자기가 직접 나서지 않고 다른 사람을 시켜서 상대편을 모함하고 상대방의, 상대방의 그 잘못을 과장해서 자신이 당선되려고 하는 그런 짓들. 그거 술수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그거 죄라고 생각 안 해요. 그리고 어, 그런데 당선되기 위해서 선물이랍시로 뇌물 주고, 여러분, 담임 목사가 되고 노회장, 총회장 돼 무슨 선물이 필요해요? 정 필요하면 자기 가지고 있는 정책 또는 자기 목회 철학, 자기가 어떻게 하겠다는 그 발표가 필요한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게 만연돼 있어요. 그러면서 거룩한 체하여 정말 불쌍한 분들이에요. 수, 술수, 마법, 마술, 그 똑같은 건데 그런 죄에 의해서 심판을 받게 되는 겁니다.